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상순님과 이효리님의 사주궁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위에 있는 것이 이상순님의 사주팔자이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것이 이효리님의 사주팔자예요. 어, 먼저 이효리님의 사주팔자를 보게 되면 이분은 최상격의 사주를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과 굉장히 다른 삶을 살게 되는 사주를 가져 있기 때문에 이분은 결혼을 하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사주예요. 이효리님 사주의 특징 중에 하나는 여기에 있는 사화, 이것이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제외한 모든 것이 전부 다 음의 글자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 거의 백 퍼센트 음의 기운을 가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상순님의 사주팔자를 보시게 되면 이분의 사주는 전부 다 양의 글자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백 퍼센트 양의 기운을 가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굉장히 특별하신 두 분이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된 것인데요. 이 두 분의 궁합을 합쳤을 때, 사주팔자를 합쳤을 때 보게 되면 이 토의 기운이 굉장히 많아지죠. 그냥 살짝 토의 기운이 있는 것이 아니라 거의 뭐 육십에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가 토의 기운으로 덮여지게 돼요. 이 토라는 성분은 모든 것을 굉장히 지연시키고 아주 아주 모든 것이 천천히 느릿느릿 일어나게 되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것 때문에 이 두 분의 궁합에서 토가 가지고 있는 성질이 결혼도 늦게 하게 하지만 모든 것을 다 지연시켜요. 그러니까 아이를 갖는 것 역시 지연시키게 돼요. 만약에 이효리님이 이상순님을 만나지 않고 다른 사람과 결혼을 했다면 아마 이효리님은 절대 아이를 낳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상순님과 결혼을 하셨기 때문에 이상순님의 사주팔자를 보게 되면 이 팔자 안에는 아들이 꼭 한 명 있거든요. 그래서 이 토의 성질 때문에 두 분의 궁합을 합했을 때 나타나는 토의 성질 때문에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릴지는 모르지만 이 두 분 사이에는 아들이, 아주 귀한 아들이 늦게 꼭 태어나게 될 것이라는 그런 궁합입니다. 지금은 우주의 모든 기운이 이효리님한테 가고 있고요. 앞으로 이, 삼 년 정도가 지나면 두 분이 계실 때 우주의 기운이 이상순님한테 가게 돼요. 그렇게 기운이 바뀌고 난 다음 대략 칠 년 정도가 지나면 그때 이 아이가 탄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사주상으로 봤을 때는 이천삼십사 년에 아주 귀한 아들 한 명이 태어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